패션 리더 타라. 개닝님 두 개로 서포터 감사합니다. 후추 어디 갔어?
어디 있어 둘이?
우리 군부대 갈 거야. 핑 좀 찍어봐라 삼성아.
예예.
그쪽으로 가?
군부대 쪽으로 와.
무대가 어디더라? 잠깐만.
아타나토스님 다섯 개로 서포터 감사합니다. 저기야?
어, 오케이.
어, 거기야.
여기 어디야 들어갔는데?
그냥 어, 세게 박아 그냥. 넘어가 넘어가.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그러네.
가자.
아, 또 졌어.
왜?
캐릭방 또 졌어. 아, 아 개싫다 진짜로.
<laughs> 샤르님 두 개로 팽가이 감사합니다.
아,
괜찮아 임마. 세상, 세상은 아직 살만해. 이클차님 열 개로 팽가이 감사합니다. 아, 이닌의 예쁜님께서 오십 개로 아, 팽가이 감사합니다. 아, 오십 개 팽가이. 아, 생유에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방제 바꿔야겠다.
뭐라고? 청소부, 청소부 상성?
패션 리더.
청소부 삼성. 경찰 왜 뜨냐? 후추야 오고 있어?
어, 잠깐만.
빨리 와. 우리 빨리 바로 털 거야.
오케이.
우리 바로 털 거야.
바로 털 거라고?
어. 아, 뭐야. 초콩님 한 개로 팽가이 감사합니다.
서넹이 들어왔는데 서넹이 낄래?
서넹이? 서넹이 할라나? 저 통화 걸어봐.
아이고 아이고 진동소리 보소. 승준이 실제호님 뒤져요. 감사합니다. 아이 드, 드드드드 거려 이거.
아, 뭐야.
서넹이 안 들어올라나?
오래 걸려. 거의 다 왔다.
스티커 감사합니다, 엄마야님. 소리 감사하고요. 화성이어로진이 팬가입 감사해요. 드르륵 드르륵 드르륵.
국민들의 세금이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형 이번에 타이탄 털 거야?
뭐라고?
타이탄?
어.
해봤어?
아니?
후추옷이 낫다님 팬가입, 아니, 팬가입이래. 감사합니다, 한개.
내 옷이 더 이상하지. 박빙이요.
이거 차로 이거 날아갈 거야? 아니면은 거기 걸어가는 곳으로 갈 거야?
걸어가는 곳.
오케이, 오케이. 서넹이 온대.
뭔데?
어, 지금 업데이트 중이래.
거의 다 왔어. 우!
오!
큐피트 화살리 관계로 팽가이 감사합니다.
여기로 올라가.
여보세요?
안녕.
안녕.
서넹아,
야 너도
할 거, 할 거니?
군부대로 와, 군부대로.
할게. 나 지금 가는 중.
빨리 와.
군부대로 와.
어?
빨리 오라고.
군부대로 와.
뭐라고?
군부대로 와.
알았어.
군부대로 오라고, 군부대.
알았어.
들어오면 말해, 초대해줄게. 어.
알았어. 지금, 오빠 지금이야.
뭘.
초대.
아, 잠깐만, 나 지금 군에
내가 초대할게, 내가 초대할게. 형 가고 있어. 어, 이게 아닌데?
빨리 초대.
내가 초대할게, 서넹아.
어, 지금 뭐 할 거야?
군부대 턴다니까 뭐 들었니, 지금까지?
<laughs> 이거 군부대 나도 터는 거야? 군부대 쉽잖아. 내가
쉽다고?
타이탄 털어봤어?
털을,
타이탄 털대, 타이탄.
타이탄?
서넹아, 네 캐릭터 왜 그래?
네, 잠수함이죠?
서넹아, 너도 캐릭터 빵 졌어?
아, <laughs> 뭐야? 또 뭐라고?
너 왜 얼굴이 왜 그래?
오빠 뭐라 했어?
한 다섯 번 쳤나 본데?
어? 왜 초대가 안 와?
초대 보냈어. 잠깐만요.
기다려봐.
초대 보내기
아,
뭐야?
너 어디 갔어? 삼성아?
보냈어. 왜 안 보내지?
왜 안 보내줘?
삼성아, 너, 삼성아, 너 없어졌어.
기다려봐. 나 이거, 이거 좀 보내고.
뭐야? 옴므 오빠 캐릭 왜 그래?
뭐가? 내 캐릭이 왜?
<laughs> 옴므 오빠 미소 오빠 됐는데?
무슨 소리야? 아니야, 나 아니야, 그거 나 아니야.
기다려봐. 나 초대를 했는데 왜 잠깐 안 보내줬지? 너 초대 완료해, 서넹아.
아니, 옴므 오빠 방송 보고 있거든?
어?
옴므 오빠 방송 보는데 캐릭터가 미소 오빠야.
내 거야, 이거 원래 내 캐릭이야, 이거.
어, 그래? 미소 오빠 실제 모습 똑같잖아, 저거.
어. 뭔 소리야? 이거 내 캐릭인데.
야, 너 초대했어, 서넹아.
초대 왜 안 오지? 기다려봐.
네, 오신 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오천 분 정도 보고 계신데 추천이 사천 개가 안 되네요.
아, 됐다. 보냈다, 보냈다.
네.
보냈어, 보냈어.
어, 이제 왔어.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씨. 아, 이제 좀 캐릭터 그거 이- 좀 적응됐는데 이거. 아.
<laughs> 왜 캐릭터
왜 김민교 떠나보내서 아쉬워?
아, 떠냈어?
야, 오늘 삼성이 또 바뀌었어, 캐릭터.
<laughs> 뭐로 바뀌었는데?
뿌띠 삼성이라고 들어봤니?
대
뿌띠 삼성?
토티 뭔데?
<laughs> 여장 남장.
아, 이게 뭐야?
승준이 파티오님 감사합니다.
뿌띠 뿌띠 삼성.
나 뿌띠뿌띠해졌어.
아니야, 쌍둥이 형을 찾았다고.
나 얼굴이 특히 뿌띠해졌어, 얼굴이.
얼굴 개뿌띠해 진짜.
뭐야, 나,
면도 면도 하다 말았어 그냥.
나 들어가고 있거든? 근데 갑자기 주의 떴어. 주의 뜨면서 캐릭터 외모를 바꾸시겠습니까? 뜬데 어떻게 이거?
그 뭐야?
이거 몰라. 캐릭터 얼굴 바꾸래 나보고 지금.
안 바꾼다 그래.
오케이. 지금이 기회래. 헐.
서넹아, 너도 나랑 한번 해야지.
어...
어?
그거 한번 해야지, 캐릭 바꾸기.
<laughs> 뭐로 할 건데?
어? 내가 캐- 캐릭 꾸며줄게.
어? 아니지. 내가 꾸며줄게. 내가 이길 거잖아.
야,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내려와.
내려가야 돼?
어, 내려와.
뭐야, 정반대로 왔잖아, 우리.
와. 아니, 절로 가야 돼. 아, 진짜. <laughs> 아, 정장 양말 씨.
아?
아, 개봐 정장 양말 진짜.
와, 저 패션 뭐야?
궁뎅이 좀바님 감사합니다.
여왕님 관계로서 부탁합니다.
나 장화 신는 줄 알았어.
아씨, 뭐하냐? 어어.
당신 때문이야. 당신 때문에.
어어.
당신 때문이라고.
아씨. 아, 우리 가야 된다고.
저기야?
어, 저기야.
왜 이렇게 멀리 태어났대, 우리?
너 근데 너 캐릭 꾸, 내가 꾸며주고 나서 졸라 세진 것 같아.
어딜 봐서?
그런 게 어딨어.
어? 야, 같이 가.
애가 좀 도끼를 품었어.
왜 이래 오래 걸리지?
당연하지. 사람을 저렇게 만들어놨는데.
각성했잖아.
야, 근데 나 총알이 한 발도 없는데.
오! 젖으니까 어, 반만 졌네 이거?
어.
진짜로? 젖은 부분만 이게 물 색깔이 이렇게 되네?
그래, 이거, 이거 지티에이 개쩐다니까?
홍석천 같은님 감사합니다. 와, 이거 양말 이거 어쩔 거냐 이거? 양말 물 젖은 거?
<laughs> 냄새 개날 것 같아.
<laughs>
<laughs> 냄새나. 냄새나.
아, 치지 말라고!
냄새나. 냄새나. 냄새나, 씨. 예수님 한개 감사합니다. 자, 가자 빨리. 군부대 가자.
그러게 다리털도 있으면 진짜 좀 완벽해, 완벽했겠다.
헐.
<laughs> 털 빠지면.
다리털 있으면 진짜 대박이겠다.
야, 우리 차고 해야 돼.
<clears throat> 차 구해놓고 있어.
초콜릿 감사합니다.
물 먹으면 좀 엉덩이 먹어요. 네, 코니님 한 개로 서포트 감사합니다.
좀이 아닌데.
너 언제 들어오니?
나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너무 느려. 온라인 들어가는 거 너무 느리다.
왜 칠 킬로미터나 남았지?
아니, 계속 막 로딩이야.
와, 진짜 캐릭터 쓰레기다 진짜로.
냄신아님 한 개 감사합니다.
아, 갑자기 지티에이 하기 싫어졌어.
왜? <laughs>
그만하면 안 돼?
아, 군부대 털어야지.
야, 나 삼성아, 나 이거 한 이거 진 이후로부터 나 지티에이 한 판도 안 했잖아.
후추 오빠도 졌어, 엄마 오빠한테?
어.
<laughs> 아니, 뭐로, 뭐로 졌는데?
피해자가 속출하고 있어.
격투?
오늘은 삼성이랑 팔씨름하고 격투, 격투하고 레이스, 레이스하고 뭐였지 또 삼성아?
응, 응, 응.
테니스.
아, 테니스.
와, 테니스. 테니스가 좀 짜릿짜릿했지.
어, 테니스가 좀, 어, 스릴 넘쳤지. 테니스가 얼굴이었거든.
아,
하이라이트. 다 이겼어?
나의 삶을 돌려줘.
야, 너희들을 일단 한번 모여서 한번 서봐.
헐, 나 왜, 왜 이래 느려?
잠깐만, 금방 가.
야, 너희들 한번 모여서 서봐. 내 작품들을 보고 싶다.
작품?
영원님 열 개 감사합니다. 야, 일단 모여봐, 군부대. 나 삼성아 내 옆에 서봐.
알았어.
<clears throat>
아, 쏘지 말고 서봐.
어디?
옆에 옆에.
여기?
아니, 내 옆에.
뭐야, 나 별 네 개 됐어.
그러니까 거기 가면 별 네 개 되지.
이제 여기에 경찰 들어올 거야.
야, 조복 같다. 우리 조복 같아.
야, 야, 뭘 봐, 야. 아, 야, 뭘 봐, 야. 야, 뒤지고 싶어? 나와봐, 너. 아! 형, 이거 아니잖아, 형, 이거 아니잖아.
절로 가, 절로 가. 내가 보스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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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총 맞는다. 아, 총 맞는다. 아, 아, 아. 에, 에.
별거 아니구만. 나, 나도 많이 강해졌어.
어, 후추야 언제 와?
나 잠깐만 가고 있어.
어, 뭐야, 차 개 많아.
자동차 있어, 여기 밑에.
뿌리자. 얘네 지금 올라가려고 발.
이거 재장전 어떻게 해?
이거, 이거, 이응, 이응.
해, 동그라미.
동그라미.
재장전 동그라미라고?
아, 아, 아.
뭔, 아닌데? 주먹질인데?
총 들고 해야지 멍청아.
그러니까 총 들고 주먹질인데?
다 됐나 보지, 장전이. 일단 차 좀 뿌려봐.
봐봐.
어, 아무도 없다.
진짜 개 죽이고 싶다, 진짜. 거기 차 있네, 그거 해.
타.
거기 그냥 그거 올려놔. 올려놓으면은 내가 알아서 탈게. 오, 올라갔어. 오, 대박이다.
올라가!
여긴가? 여긴가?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형, 타이탄 그거 그냥 이거 털 때 있잖아.
어.
애들 들어가서 그냥 총으로 애들 오는 애들 다 잡어, 그냥. 그럼 몇, 몇, 그럼 몇 초, 몇 초 동안 안 와.
뭐라고?
그 나 초대 한 번만 더 해줘봐.
아니, 형, 그렇게. 곤란하지, 형, 곤란하지?
언니?
곤란하지?
아, 여기로, 일로 하지 말고, 일로 하자.
거기도 있어?
아니, 수진.
아. 지금 나한테 별 떠가지고 올 것 같거든? 아, 좀!
초대해줄까?
응. 왜 이래 로딩이 안 되지?
나 왜 안 올라가지? 됐다.
초대했어.
어, 왔다. 갈게.
됐다.
좋았어, 나도 됐다.
이거 애들 다 잡아야 돼 그냥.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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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앞에 한 놈 있거든?
오케이, 내가 처리한다.
가라 옴므!
처리했어. I got him.
오케이, 애들 다 잡아 그냥.
오케이. 야, 타이탄이 안 보여.
어딨어?
왜 안 보여?
어디 있는데 원래?
원래 저 널렸어, 원래 큰 거.
밤이라 그런가?
어? 야, 제트기 있다. 제트기 있다.
오케이.
제트기, 제트기.
제트기 타자. 제트기 타자. 나도 제트기, 어 뭐야. 나도 원래 나 제트기 그때 털었거든?
제트기, 제트기.
착륙시키니까 없어지던데? 안 날라가던데?
빨리, 빨리, 빨리. 야, 후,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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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먼저 간다.
오케이 오케이.
우선 간다. 우와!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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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다. 어, 피했다.
난 못하지? 나 여기 혼자 있어. 여기 남았어. 혼자 살아남았어.
나 죽었어. 뭔 소리야 이거?
오케이.
어이, 뭐야? 웬 파편이?
총알이 별로 없다.
와, 저기 내가 탄 그거 아니야? 격추됐어 내 거. 와.
<laughs> 입에 모터 달았어.
아주 반대편으로 가야 된다.
한 대만 피하자. 한 대만 피하자.
반대편으로 가. 야, 뭔 소리야 이거?
한, 한 대만 피하자.
뭐지? 나 그쪽, 나 뭐지? 다른 서버인가? 나 없어 거기?
너?
없지. 나 다시 초대해줘.
오케이.
다른 서버에 있었어.
<laughs> 왜, 왜 우린 몰랐지?
<laughs>
제발.
아닌데 분명 방금까지 같은 데였는데.
나 왔다. 어, 어, 후추 오빠 없네. <laughs> 네가 들어오니까 후추 오빠 없다 떴어.
초대했어.
나 차 타고 빨리 뛰어갈게.
빨리 와.
다, 나 헬기 털어, 나 제트기 털었는데?
너 이제 격추된다.
노노노노노노노노. 어 뭐야, 뭐 부품 몇 개 날아갔어. 바퀴 날아갔다. 바퀴. 그냥 바퀴 정도 하나 주고 끝내자.
착륙 어떻게 하려고?
어?
착륙 어떻게 하려고?
아!
죽었네 저거.
형 다시 초대.
다시?
어.
나 왔어. 가는 중.
아, 나 제트기 타고 하늘에서 죽어가지고 이상한 데 나왔어.
아깝네.
이거 언제가 여기?
빨리 군사기지 옆으로 와, 전부.
아, 개몬데?
일단은 빨리 와. 우리 빨리 모여야 돼.
개몬데?
우리 빨리 모여서 털자.
네. 어디야 근데?
너무 멀어.
뭐야 이거?
이거 어디야?
이게 원래 좀 몇 명 좀 이게 밑에서 시선 끌어주면은 제트기 안 터들, 안 터트릴 수 있는데.
여기 어디야? 와, 저기 저 뭐야 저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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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저 저 헬기. 저거 저거. 카고밥? 야, 카고밥이래 저거.
신, 신발 개웃견인 감사합니다.
야, 카고밥 저거 졸라 비싸대.
그게 뭔데?
저거 저거 헬기인데 그 프로펠러 두 개 달린 거.
어디 어디?
저 떠, 지금 또 떴어 떴어.
아, 아, 그거 그거 뭐였더라? 그거 뭐 타고 가는 거, 뭐 끌고 가는 거던데?
그거 막 어 끌 수 있어. 그걸로 막 뭐 끌던데? 견인하던데. 저걸로 탱크 훔칠 수 있대.
어, 개쩐다.
근데 그래?
저거 뿌리자 저거.
근데 지금 내가 그걸 지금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
저거 뿌, 야 저거 뿌리래.
정반대 같은데 여기다 지금?
나, 나도 여기 어딘지 모르겠는데.
어, 확인해볼게.
나 지금 엄마 오빠한테 가고 있네.
어하!
정반대 맞는 거 같은데?
야, 아저씨 잠시만요. 아, 아가씨군요.
아, 저 캐릭빵 졌어요.
아가씨한테.
저 캐릭빵 져가지고.
나 가고.
윙크님 감사합니다. 후문으로요? 여기, 후문이 어딨지?
야, 가자. 야, 저거 뿌리로, 저 카고밥, 카고밥 뿌리로 가자.
후문이 어딨지?
육팔님 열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나 지금 개간지 차 얻어서 가고 있거든.
여기로 쭉 가면 된다고요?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밑에 누구야?
오, 나야.
이거? 어, 마, 오케이 오케이.
야, 탈래?
어.
야, 타. 타라니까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탔어. 가자.
쟤 누구야?
나야.
오케이, 후추 타.
어, 드디어 형을 만나는구나.
확실히 차가 있으니까 좋네. 너도 차 있냐?
후추야 타.
야, 저 차가 더 좋은 것 같아.
아, 이거 이인승이잖아.
이거 내 전용차야.
뭐야, 내 거 육 인승이야.
야, 저거 니, 저, 니 전용 차라고, 차라고, 후추야?
어.
차 샀어?
아니, 훔쳤지.
아.
사는 게 어딨어. 훔치면 다 내 건데.
나 개쩌는 차 들고 가고 있거든, 지금?
빨리 와. 오기나 해 임마.
가고 있어, 지금.
얼른 와, 얼른 와. 빨리 털어야 돼.
다 와가, 지금.
어, 진동 보소.
다 왔구만.
빨리 대보세요, 빨리요. 아이고.
형!
어.
때려 임마.
아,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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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쩌냐?
동생아, 동생아!
아, 죽여 죽여 죽여.
형!
동생아, 네 얼굴 좀 보자. 오랜만에, 오랜만에 만났는데, 동생아.
자식아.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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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형이 몇 년만이야 형.
동생아, 네 얼굴 좀 보자.
여기 형. 형 얼굴.
아우, 이게 얼굴이니?
아!
이게 사람 얼굴이야? 이게 사람이야?
아!
야, 이게 사람이니?
따! 따! 따!
나도 피할 수 있지. 나도. 따! 어, 뭐야. 지금 피해줬어. 나 처음 피해봐.
처음 피해본대.
아이고!
아!
역시 내 동생이야. 같이 가자.
역시 우리 형.
이제 여기 가까운 데서 태어나겠지?
아, 카고밤, 카고밤 털자. 카고밤.
그래.
이 새끼들도 죽였고.
나란깨님 감사합니다.
됐어.
그거 어디 있는 거야, 근데?
몰라 떠다니던데?
위치 알아, 위치? 아, 뭐야. 어, 점프하는데 때렸어.
<laughs>
일로 안 와, 너?
됐어 됐어.
나 잡아봐라.
후추님 한 개 감사합니다.
나 잡으면 아!
빨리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들어가자, 후추야, 들어가자, 후추야, 들어가, 들어가자.
따! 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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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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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 형.
내 동생 많이 컸구나. 들어가자.
나랑 깻님 한 개 감사합니다.
형 빨리 넘어.
카고밤, 카 우리의 목표는 카고밤이야.
아이씨. 이것도 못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형 어딨어?
동생아, 먼저 가!
나 들어왔어 난.
형 쓰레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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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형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
빨리 들어와 빨리.
엄마 형 어딨어?
어어. 나 지금 막고 있어. 좋은 거 있냐 님 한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아.
아, 왜 한 번에 점프가 안 되지?
아하하! 야 카고밤 안 보여 타이탄이라.
없어.
같이 들어와야 돼요. 같이 들어와야 된다고.
아, 지금 다가가.
카고밤 비행장에 있다고요? 비행장이 어딘데요?
아니, 왜.
그게 안에 들어가서 뭐 여유가 없어. 막 어디 있는지 볼 여유?
침착하자, 침착하자, 침착하자. 침착하자, 침착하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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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넘어가, 오케이, 오케이. 별로 안 아파.
한시 한시 방향?
아이고!
음.
한시 방향에 있대. 한시 방향. 어디를 어디를 통해서 한시 방향이야? 사막? 아 이게 뭐야?
아, 여기 그냥 애들 내가 다 쓸어야겠다, 여기.
별것도 아닌 것들이.
쓸어야겠다, 애들 그냥.
아 총 그거 집어넣어.
나 열 개가 없어.
안 되겠어! 타이탄을 포기한다! 따라!
얘 뭐 총 떨어뜨린 거 없어 얘?
됐어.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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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가자!
원래 글로 가는 거야 형?
아니, 그냥 올라가 봤어.
오케이 오케이.
목표를 확인하자, 여기서. 나 제트기 하나 뜬다.
저 누구 건데? 우리 거야?
아니?
아니지.
어.
야, 이 차 뭔데 빙글빙글 돌아 이거?
목표, 목표, 어, 터졌다. 나 카고밤에 안 보여.
뭐야? 어!
왜?
야 뭐야, 차에 사람 타 있었어.
아유, 선생아 뭐하니?
안 올라가죠? 됐다.
목표, 목표가, 목표가 안
가자.
사람이 차에 타 있었어.
보인다. 목표가 안 보인다.
오케이, 나 여기 애들 죽여가지고 총 좀 먹고 갈게.
나도 왔다.
뭐야, 총알이 없잖아.
들어왔어.
총알이 없는데?
나도 총알이 없어.
됐어.
수고가 많으십니다!
애들 죽여서, 애들 죽여서 먹어.
한 놈만 남아라니.
오빠 총 줘? 죽이면?
어, 죽이면 충조.
아, 나 총알이 하나도 없어.
나 근데 그거 아예 없는데.
나 총알 다 썼어.
타, 야타, 야타, 야타.
아, 나 총알 다 썼어.
뭐야, 나 위에 타! 아, 맞지? 나, 나, <laughs> 방어구도 없는데.
<laughs>
오빠! 오빠, 저, 빨리!
좋아, 좋아.
오빠, 빨리 가! 나 진짜 동생 죽는 걸 보고 싶어?
어, 빨리 가고 있어. 아니, 가고 있다니까?
빨리.
얘네 버림받았다 얘네.
어, 저 전투기 있다, 전투기 있다.
그만 갈게.
형 같이 가, 쌍둥이 형! 형 보여?
타이탄 어딨어? 좀 둘러봐야 되는데?
형, 형, 멈춰, 형.
뒤전! 어, 나 뒤져!
나도 죽어! <laughs> 죽었어!
뒤졌어?
나 죽었어.
나 저기 세워놓고 가면 어떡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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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안 뒤졌단 말이야.
형, 같이 가.
죽으면 돼!
가고 있다 가고 있다.
오빠, 나 어떡해.
죽으면 된다니까!
오빠, 오빠, 오빠 시체 꺼내고 내가 탈게. 됐어. 나 오빠 탔어. 오빠 데리러 갈게. 오빠 일로 와, 빨리.
난, 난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어.
올라.
우유키커님 한 개로 소부터 감사합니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야 여기 근데 다 털렸어. 뭐 있는 게 없어.
그래, 그거 없다니까, 지금?
달려가는 거 저 잡을 수, 세워서 잡을 수도 없고 저거.
거기 있어. 내가 여기 주택이 있는데 여기?
제트기 털어, 제트기.
털어볼게 털어볼게. 가서 있으면 털게. 있으면.
아, 뭐야?
야 뭐야, 너 누구야, 너 누구야.
<laughs> 나야.
너 일부러 칠라 했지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제트기 있는데?
됐어.
서넹아 나 이거 좀 털게.
하!
나 좀 지켜줘. 서넹아 나 지켜줘. 서넹아 나 지켜줘.
나 필요 없어.
옆에 대놓고 총 쏘냐 지켜봐. 아이
<laughs> 나 뭐,
야, 내가, 야, 내가, 야, 내가 어머 사격 해줄게. 어머 사격 해줄게, 내가. 왜 이렇게 많아? 왜, 왜 이렇게 많아, 애들? 야, 개 많아! 뭐야!
총알이 없어 나.
다 왔어 위에.
아, 이제 총알 있었으면 애들 다 잡고 타는 건데. 야, 너 총, 야, 나 총 좀 주라, 총.
나 총알이 없어.
서넹아.
왜 이렇게 많아?
나 없어.
총 달라고.
여기 총알 반에 딱콩.
뭘 다, 뭘 딱콩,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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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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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애들 개 많아, 여기!
아이고!
아, 애들 좀, 저, 퍼트려!
군부대를 털자는 거야, 싸우자는 거야. 서넹아, 넌 뒤졌다니. 넌 뒤졌다.
야, 싸우, 아, 우리끼리 싸우지 말라고!
뒤졌다.
계속 삼성 오빠가 나 시비 걸어.
아, 뭐야, 이것들은, 씨.
너 뒤졌어. 딱 써.